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쁘허입니다. 이번에는 히어로 스토리 사. 아, 드디어 나왔네요. 이거 나왔을 때 제가 쓰리를 찍었는데 <laughs> 아무튼 어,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서 저희 그 클랜원분들 중에서 그나마 어, 너무 잘하시는 분들을 제가 모시고 제가 한번 업혀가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죠. 고고! 아흠. 연선우님, 일주일님, 청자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가도록 하죠. <laughs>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삐로리리 삐로리리. <laughs> 응? 휴대폰? 무전기잖아? 받지마 받지마 멍. 으르르 멍멍. 응? 켄타로 누구냐? <laughs> 흠, 어디 보자. 켄타로의 위치가 비동인가? 당신이 우리를 가둔 사람인가? 정체를 밝혀라! 이것들이 켄타로로 말, 켄타로가 말한 학생들인가? 넷이라고 들었는데. 뭐? 이것들이라고? 흠, 그나저나 켄타로는 어디에? 하, 켄타로, 어째서 그렇게 실패한 똥, 똥강아지 꼴이 된 거지? <laughs> 여긴 제가 처리할 수 있... 멍멍? 똥강아지가 내는 소리는 도저히 알아들을 수가 없군요. 깽! <laughs> 비동이라면 고달쑥은 장난감들이 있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 아, 우릴 납치했던 녀석들이야. <laughs> 허! 임사장, 조금만 버텨. 도우러 갈 방법을 찾아볼게. 무리하지마, 정여사. 여기까지 오면서 각자 대항할 방법을 찾아놨어. <laughs> 귀여워. <laughs> 가자! 저는 싱어, 어. <laughs> 싱어송라이터를 할게요. <laughs> 고고! 뚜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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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응? 아, 아, <laughs> 정자님!
<laughs> 좋아, 좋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랄랄랄랄랄랑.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쓰리, 투, 원. 뿅. 오. <laughs> 휴, 아슬아슬했어. 예, 영웅들을 위한 곡을 만들어줄게. 자기 작은 앙장장장. <laughs> 캬, 너희들도 의외로 잘 싸우잖아. 하, 역시 예상대로 배우의 도움을 주는 개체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다들 위협을 이겨내는 의지의 눈을 띄었는데 왜 내가 몰랐을까? 어머나, 어, 허락, 허락부터 받고 찍으라고! 더 시간을 뺏기고 싶지 않으니까 너희처럼 이타적인 실험 그룹을 어, 어울리는 목표를 설정해줄게요. 기숙사의 고달수군의 장난감에 제어장치가 잔뜩 설치되어 있던데 이것들을 다시 작동시킨 다음 이렇게 입력하면 어떻게 될까? 기숙사로 집결하라. 안돼! 자, 얌전히 강화혈청을 넘기세요. 그러면 기숙사에 내, 내버려두... 뭐라고? 뭐라고? 읽지 못했는데? <laughs> 어쩔 수 없어. 이건 넘기도록 하자. 헛. 캐. 이 서력은 반드시 대갚아주겠다 멍! 응? 켄타로, 임무도 실패해놓고 뻔뻔하게 돌아올 생각이었어요? 뭐? <gasps> 치사하게 자기 편을! 이제 약속대로 기숙사를 내버려둬! 음, 어차피 거긴 관심 없어요. 약속대로 기숙사 쪽에 그냥 내버려두는 걸로? <laughs> 아, 너무해요! 역시 악역은 악역이야? 말장난을. 예상했어. 저 사람 어차피 목적을 위하면 더 비겁한 협박을 해왔을 거야. 강화혈청의 위치 추적기를 달아놨어. 난 저 녀석을 쫓을게. 너희들은 기숙사 학생들을 구출해주도록 해. 뭐? 우리가 어떻게 해? 기숙사까지 내, 연결되는 길을 보내줄게. 어, 해커 제이? 그리고 이걸 전화해주면 뭘 해야 할지 다 알고 있을 거야.
와우, 엄청 똑똑하다. <laughs> 친구들을 위해 또다시 위험 속으로 뛰어드는 우리의 히어로즈! 갑시다! 와, 정말 이런 곳으로 들어가야 하는 거야? <laughs> 이런 걸 겁먹을 거면 걸리적거리지 말고 아, 비켜. 어, 멍청한 조현빈 멀쩡히 기숙사에 있기만 해봐. 갑시다! 아! 저 당했어요. <laughs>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고고! 그리고 맵 곳곳에 있는 그 어휴, 맵 곳곳에 있는 요거는 부수지 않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부수지 않으면 Easter egg를 발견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머야! <laughs> Go go go! 오케이, 좋아요. 오! <laughs> Go go! 잘해 잘해! 온다! 와! <laughs> 오케이. 좋았어요. 오! 오, 무서워, 무서워. Go go! 오케이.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 아, 나이스! 잘해!
나이스! 여길 가보면 짜란! Easter egg! <laughs> 사진 한 컷? <laughs> 찰칵 찰칵. <laughs> 좋았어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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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저거를 다 안 부수고 지나가면 저기 Easter egg를 볼 수 있어요. 헉! 여긴 설마. 아, 편준범. <laughs> 뭐야, 또 뭐가 나타났어? 아니, 아니야. 더러운 악몽이 생각나서. <laughs> Go go! 나나. 히, 역시 이건 평범한 엘리베이터가 아니었어. <laughs> 아, 무슨 얘기를 하나 했더니 그 똥준범 스토리야? 아, 나도 알아. 똥준범, 똥똥. <laughs> 송현우, 그런 저질스러운 노래를 부르지 말라고 했을 텐데. 쉿, 위층이 소란스러워. 휙. 간신히 기숙사에 도착한 히어로즈 친구들이 무사할까? 여기서부터가 가장 어려워요. 하지만 잘 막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팔, 칠 번을 막도록 할게요. 아, 열한 시 방향에 뚫리겠어. 우와, 다 쫓아냈다고 생각했는데 왜 또 이렇게 몰려오는 거야? 아, 애들이 아직 무사해. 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것 같아. 임사장, 여기 부탁해. 우리 해커제이 찾으러 올게. 맡겨둬, 정여사. <laughs> 아, 귀여워. 갑시다. 방어벽을 계속 튼튼하게 유지해야 한다. 다들 좀 더 서슬, 서둘러. 으랴, 으랴, 으랴. 의자 엎어치기. 아이고, 실수했다. <laughs> 바로 가도록 할게요. 슉, 슉. 막고, 저기 막고, 가운데 막고, 다시 막고. 아이고, 두 시 방향 뚫렸네요. 잘하면 여기도 뚫리겠는데? 아유, 안 뚫렸다. <laughs> 좀비들이 몰려온다. <laughs> 좀비들이 몰려온다. <laughs> 슉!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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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슉! 슉슉슉슉슉슉. 아, 아이고, 저기부터 막았어야 되는데. <laughs> 안 그러면 이러면 뚫리거든. 아이고, 뚫려버렸다. 오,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오케이. 아이고, 뚫리겠는데? <laughs> 여덟 시랑 일곱 시 방향 뚫리게 생겼는데? 아이고, 또 뚫렸다. 아이고, 일곱 시도 뚫렸다. 아이고, 애들이 온다, 온다. 또 오네!
얘가 오네! <laughs> 이 녀석이 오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살려줘! <laughs> 와! <laughs> 아, 가장 빠른 애가 오네. 아이, 감사합니다. 아우요요요요요요. 좋아요. 열심히 저도 막아볼게요. 여기는 가득 찼고 저기 한번 막아줄게요. 오케이. 그리고 중앙 쪽 도와주고 다섯 시 방향 뚫렸다네요. 잘해 잘해! 여러분 오십 초만 버티면 되는 거야! <laughs> 힘내자 힘내자! 어느 방 어이구! <laughs> 빨리빨리 또 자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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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와야 돼. 여러분 좀만 막으면 돼요. 중앙 뚫립니다. 중앙 뚫립니다. 중앙 막아줍니다. 걱정 없습니다. 아이고 일곱 시 방향이 뚫려버렸네. 아이고 이 녀석이 오는구나. 아이고 무서워라. 중앙 뚫렸어요. 오 <laughs> 얘들아 얘들아 큰일 났어. 어. <laughs> 잘한다 잘한다. 십 초 십 초 십 초 남았어요. 십 초 남았어요. 야 잘한다. 도망가 도망가. <laughs> 예헤이. <laughs> 나이스. 어? 도망가. 우르르르르르르르르. 끔찍하다. 히어로즈 서두르지 않으면 정말 위험해. 음. 돌아가. 이쪽은 위험해. 여기에 있는 녀석들부터 천천히 몰아내고 있을 텐 갑자기 밖에 있는 녀석들이 창문을 기어들어오고 있어. 혹시 해커 제이가 어디 있는지 알아? 해커? 그런 거 몰라. 살아있다면 어딘가 숨어있지 않을까? 안쪽이 더 위험해져서 확인하지 못했어. 음, 서둘러야겠어. 양쪽으로 흩어져서 찾아보자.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선우님. 오요. 어어어. 가스 부족한데? 어, 뭐야? 왜? 어, 어제, 어제 연습했을 때랑 다르게 뭔가 더 많아요. 가스 조절.
하면서 가야 되는데. 오. 오케이. 가스가 없어서. 오! 도망가 도망가. 티티티티티티티티. 오케이. 나이스 샷. 어, 너무 많은데? 오케이. 가자. 어! <laughs> 아! 바깥에 누구야? 나 좀 구해줘. 어? 이런 데서 뭐 하는 거야? 으, 설명하자면 길어. 거기 어딘가에 열쇠가 있을 텐데. 아, 오케이, 알았어. 자, 도와주러 가죠. 갑시다. 랄랄라, 랄랄라. 오케이, 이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어요, 어요. 어요, 어요, 어요요요요요. 어요요요요요. 어요. <laughs> 열쇠 없고요. 어, 여기 있다. 열쇠 발견했어요. 드론 가져오세요. 고고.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나이스. 딸깍. 혹시 네가 해커 제이야? 으, 어떻게 내 닉네임을 아는 거지? 찾았다! 자, 이거! <laughs> 아! 이거 내 노트북! 이것만 있으면 저것들 막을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랄랄랄라. 찾았어요! 우와! 정말 해결했잖아!
오, 그냥 컴퓨터실 중독인 줄 알았는데. <laughs> 오잉? 오잉? 우와! <laughs> 아, 준호 보면 볼수록 귀여운 것 같아요. 캐캐캐캐. 이 녀석들 감히 나를 귀여운 멍멍이라고 얕보고 괴롭혔겠다. 누가 누굴 괴롭혔다는 거야? 귀엽다고도 안 했어. 시끄럽다 멍! 내가 그 지하로 떨어져 뭘 발견했는지 아시면 닥터키님도 날 다시 받아주실 거야. 캐캐캐. 하지만 그 전에 복수가 먼저다. 자, 로봇공학의 최고의 권유자인 내가 불세코어 손에 넣으면 어떤 게 가능한지. 저, 저게 뭐야? 저거 그냥 로봇 아니야? 평범한 전기에너지가 아니야. 뭔가 알, 아, 아, 말도 안 되는 에너지. 멍멍이가 분명 불세코어라고. 불세코어? 예전에 학교 기밀문서에 본 거 있어. 마지, 어, 무지막지한 에너지를 방출한다고. <laughs> 어, 뭐야. 켄타로 새로운 표정이 나왔어? 요번에 새로 그리셨나봐요. 아, 우릴 먹었어. <laughs> 냠냠했다고. 말도 안 되는 사이즈로 돌아온 멍멍이의 복수. 히어로즈는 과연? 어, 으. <laughs> 투덜이 정신이 들어? 투덜이 누구더라? 투덜이라는 거냐? 어. 으아! <laughs> 으아, 김준호 가만히 안 있으면 나버릴 거야. <laughs> 어? 랄랄랄랄랄랄. 일단 이쪽으로 가보자. <laughs> 예슬이가 힘들었겠다. <laughs> 저건 너무 힘들었겠다. 불세코어! 빠밤. 에? 저거 멍멍이가 말했던 불다코어 아니야? 불세코어야. <laughs> 어쨌든 저것만 꺼내면 이 무지막지한 로봇도 멈추지 않을까? 오케이. 그런데 이상하지 않아? 뭐가? 이렇게 순조롭게 진행될 리가 없을 텐데. 아, 그런 얘기를 해버리면. 아니, 뭐뭐야 뭐. 어쩐지 느낌이 이상하다니. 멍, 또 끈질기게 여기까지 온 거냐 멍. 이제 끝이야 멍멍이. 저게 그 불다코란 말이지. <laughs> 불다코. 안 된다 멍. 어이, 가자. 아! 미안.
<laughs> 당해버렸다. 헛, 헛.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후유유유. 오케이. 막아줍니다. 뿅! 오케이. 막아주고요. 아이고. 오야! 당해버렸다. 나 살려줘. <laughs> 나이스! 순조로워, 순조로워. 무서우니까 다음번에 지나갈게. 하이야! 오케이, 나이스. 오이. 아! <laughs> 오케이. 좋아요. 후기야! 아, 제가 제일 못하는 곳이네요. <laughs> 오케이. 여기 제일 못해요. 아! <laughs> 제일, 제일 못해. 이번에야말로 진짜 끝이야, 멍멍이. 어림없다, 멍. 우와! 어, 너무 어려워. 거기가 제일 어려워. 어, 얘들아! 오케이. 좋아요. 부숴, 부숴. 아! <laughs> 가자, 가자. 아, 가스가 없어. 부셔, 부셔. 얘들아, 저런가? 아. <laughs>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 오, 새로운 표정이다. 헉, 어머나! 필사적으로 막으려고 그러네. 예슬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Nice! <laughs> Nice, nice! 예슬이 짱이다. 완전 잘했다. 야호! 아, 이 장면이네. 일러스트 장면. 멋있다. <laughs> 야호! 클리어! <laughs> 예! 일 초만에 깨버리네. 오! 와! 예! <laughs> 나이스! 고생하셨어요. <laughs> 야호! 신난다, 신난다. 역시 우리 클랜원이다. <laughs> 잘한다, 잘한다. <laughs> 다들 놀랐죠? <laughs> 갑자기 몰라. <laughs> 야, 폭주 터뜨려! 퐁퐁퐁! 유후! <laughs> 아, 이렇게 해서 히어로즈 사까지 무사히 스토리를 다 보게 되었네요. 네네. 음, 음. 아무튼 어, 아마 이게 스토리가 마지막 스토리는 히어로즈 사 하드 모드에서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아직 하드 모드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드 모드가 나오게 되면 어, 저희 클랜원 분들 연습 열심히 해갖고 <laughs> 또 같이 하지 않을까 싶네요. 요요! 신난다 신난다 클리어다 클리어다 <laughs> 신난다 클리어다. <laughs> 아, 진짜 고생하셨어요. 마지막에 약간 쿠키 영상이 남았으니까 쿠키 영상도 조금 보고 끄도록 할게요. 예! 진짜 끝이다! <laughs> 신난다 신난다! 예헤! <laughs> 아, 선우님은 맨날 눈을 던지고. <laughs> 요요 신난다 신난다. 쿠키 영상 볼까요? 쿠키 영상! 뿅. 과연 <laughs> 하드 모드에서 엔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드 모드가 나오는 날 다시 또 스토리 모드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